청와대 앞입니다. 문재인하야하라 금식 기도회, 금식 릴레이 기도회 113번째 날 청와대 앞 분수대. 여기 태극기가 걸린 이곳은 사랑채입니다. 사랑채. 사랑채. 여기서 커피도 마시고 기념품도 사고 잠시 쉬기도 하는 곳 사랑채입니다. 청와대 앞 사랑채. 저기 종각이란다. 북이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해서 쭉 청와대 쪽으로 분수대 앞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 청와대 앞 사랑채 소나무 정원이 있고요. 조금 후에 문재인하야하라 113번째 기도회 있겠습니다. 기도회 시청은 노아라TV, 너만몰라TV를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중국 관광객들이 저렇게 와서 또 한 바퀴 돌아보고 갑니다. 우리가 기도회를 할 자리 여기 분수대 앞 스피커 설치, 저쪽에도 양쪽에 두 군데를 설치했습니다. 저기 노란 옷 입은 성녀는 매일같이 나와서 이게 이렇게 청와대 분수대 앞이 이렇게 광장이 넓습니다. 저쪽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봅니다. 사랑채. 저기 북이 걸려있는 정원이 있습니다.
10월 3일을 우리가 광화문 이승만 광장으로 집결할 터인데 내일은 기자회견은 없습니다. 저기 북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저 북이 꽃으로 그려져 있었는데 지금은 저기 용머리를 그려놨네요. 우리도 몰랐는데 문재인 들어고부터 저기 용머리를 그렸답니다.
네, 저희 안성. 그다음에 장로 없을 거예요. 저희 이름을 같이 올려주세요. 네. 네. 네.
1인 시위자들이 곳곳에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기 노란 옷 입은 성녀분도 혼자 1인 시위입니다. 띠두르고 혼자 1인 시위를 하고 계십니다. 저렇게 1,500명 집단해고 청와대가 해결하라고 또 1인 시위 하시는 분도 있고 청와대 앞 분수대입니다. 여름에는 저기서 폭포수처럼 물이 흘러나왔는데 요즘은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 이제 예배 드릴 장소 미리 준비하고 프랭카드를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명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청와대가 저기 보이는데 가려져 있네요.
놀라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어디에 있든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가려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여기 하얀 테두리가 있는 곳 청와대 중앙에 청와대입니다.
내가 너에게 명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나무로 가려져 있네요.
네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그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을 의지하십니까? 우리 이 시간 그렇다면 우리 영광의 하나님께 우리 박수와 힘찬 함성 다시 한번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박 목사님이 안 나오시네요.
예수를 완전히 닮아 외치며 찬양하세. 그리스도 주신 하나님 백성 구원의 말씀으로 비추리 온 세상.
안내 말씀드립니다. 한기총 주관 문재인은 하야라 릴레이 단식기도에 오신 분들과 범국민투쟁본부 기자회견 오신 분들은 지금 앞으로 나와주셔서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한기총 주관 문재인은 하야라 릴레이 단식기도에 오신 분들과 범국민투쟁본부 기자회견 오신 분들은 지금 바로 앞으로 나와주셔서 동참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